안녕하세요. 한티역 이 번 출구 대치동 삼육오 열린가정의학과 김갑성 원장입니다. 오늘은 하나의 질문이 들어서 예전에 했던 것으로 대신 답을 할게요. 술에 사이다나 콜라 등의 탄산음료를 섞어서 마시면 어떻게 되나요?에 대한 뭐 간단한 질문인데요. 간혹 뭐 환자분들 중에서 이제 대화를 해, 하다 보면 뭐 술이 약해서 술에 사이다 콜라를 등의 탄산음료를 섞어서 마시게 된다는 말을 간혹 듣게 됩니다. 그리고 괜찮죠? 라는 질문도 같이 듣게 되는데, 사실 술과 술, 즉 알코올과 탄산음료를 섞어 마시게 되면 이제 소화기관에서 특히 대장에서의 그런 알코올 흡수가 굉장히 빨라져요. 그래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증가가 됩니다. 그래서 쉽게 빨리 취하게 돼 있어요. 예전에 뭐, 음, 뭐 이러한 그 탄산음료랑 이제 술하고 과일하고 이렇게 섞어서 과일 소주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좀 여성분들 마시기 쉽게 순하게 한다고 해서 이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걸 먹으면 얼굴이 더 금방 빨개지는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아시고, 절대로 이제 술에다가 사이다나 콜라 이런 걸 섞어서 마시지 말자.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현장에서 이러한 실제적인 음, 사실은 약간 차이가 나니까 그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치동 삼육오 열린가정의학과 김갑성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